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와 함께하는 두근두근 GTA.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스터의 임무를 받자마자 끝나는 장면이었었는데요. 네, 아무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구요. 좋아요. 어, 지난편에 이어서 지난편에 레스터 임무를 받은 것까지 했었는데, 그 세이브가...

네, 뭐 제약회사 주식 관련된 일이기도 하지만 또 아무튼 그가 파는 약이 어 네, 잘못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랑도 연결이 되어 있는 곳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근데 가기 전에 아미네이션이 있으며. 스나이퍼 라이플 쪽이 저는 더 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점착폭탄보다 지금 점착폭탄은 있는데, 자, 근데 지금 가게가 일할 시간이 아니니까 그냥 점착폭탄으로 해야겠네요. 아미네이션이 있으면 좋게 좋을 텐데, 아 여기 마침 있네요. 네 여기 아, 마침 아미네이션이 있어요. 가는 길에, 좋아요. 아미네이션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어, 꺾어서 왼쪽으로 갔, 오른쪽으로 갔다가 좋구요. 음, 다미네이션, 가는 길에 좀 들릴게요. 네. 좀더 속도감을 위해서 되도록. 스킬 사용은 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아미네이션인데 어디 가고 있는 거지? 여기 맞네요. 안 음, 오케이. 흠아 <laughs> 어, 이런 헬멧쓰고 들어가면 강도인줄 알겠다 헬로우 암 히얼 방탄복이 내가 이게 있었죠? 어네 방탄복 방상사고요 스나이퍼 라이플 좋은 게? 라운드. 네, 돈은 많으니까, 뭐. 이정도면 되고, 스코프. 그 다음에. 차세대 스코프로. 어, 좋아. 그립 피니쉬는 필요 없죠. 네, 저런 건 필요 없고. 네, 금색 계열. 네. 저는 다 금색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바로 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밖으로 나가고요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자 이제 저뭐 하는 건가요? 저 사람 뭐 하는 거예요? 상관없는 거겠죠? 네. 뭐 여기 뭐 이상한 사람 많으니까요, 그죠? 이 세계는 뭐 이상한 사람 투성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어, 어 여기 골목으로 가야 되네. 오케이. 장애인 주차하는 곳인데 <laughs> 경비원이 목표를 태우기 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목표는 곧 떠납니다. 신속한 공격계획을 세우 고 호텔에서 유령 리 위치를 찾으십시오. 오호. 오케이 오케이. 표적을 암살하십시오. 표적이 누군데? 누가 표적인지 알아야죠 체크아웃 뭐지? 누가 표적인지 알아야 쏘는거 아닌가요얘인가 아닌데 어 아닌데 <laughs> 아니, 표적이 누군지 알아야? 쓸거 <laughs> 아닙니까? 아, 표적이 이제 보이네. 아, 표적이. 아, 맞네. 숨는 거였네. 아, 이 차를 타는구나. 이렇게. 아. 아, 이거였구나. 그래서 숨어있으라는 거구나. 아. 아, 보스를만 잡으면 되는 거였구나. 아, 몰랐네요. 아이, 참. 기, 차 타는 동안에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건데. 제가 그냥 너무 급하게. 암살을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경찰 따돌리는 것 정도야, 뭐. 네, 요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요. 특히 오토바이 타고 있으면은 이렇게 골목으로도 갈수 있고. 지켰어요 숨어있으려고 했는데 아이고 죽었다 plus 역시 제 차가 더 빠르군요. <laughs> 오, 오, 좋아 얼마든지 빠져나갈 수 있지. 이 주변 곳을 너네는 통과를 못할 거야. 하지만 나는 부딪히지 않고 빠져나갈 수가 있지롱, 지롱. 다리 밑에 무는하자 아무도 못찾을거야 그래. 못찾을거야 못찾고있죠? 살짝 도망가면 돼요 이제 따돌렸습니다. 와 호텔하면서 진짜 어렵다. 고작 9천 달러 벌려고 와 진짜 어렵네요. 어려운 게 아니라 약간 좀 뭐랄까요? We'll do, but before that, I've got to tell you something. Our investment portfolio is getting a little, uh, successful, so I figured we needed some tangible assets in property. So we bought a house in the Vinewood Hills. Yeah, sure, man. Whatever. You know best about this shit. And we needed someone to live there, for tax purposes, so so we'll have to Oh, shit! Meaning I don't have to live with my crazy-ass aunt no more? Man, I don't know what the fuck to say, dawg. Don't say anything, especially if a man in a suit comes to the door. 아, i'm joking. That probably isn't g 3671 i s o n 와, 집을 사줬어요. 야, 진짜 프랭클린 출세했다. 이제 이모 이모 집에 안 가도 돼. 와... 집에 한번 가 보자. 오, 새집 생겼어요. 고생한 보람이 있네. 집이 어디야? 다인우드 힐즈. 어디죠? 집이 어디 있어? 여기인가요? 낯선 사람이고요. 어 어디 어디 말하는 걸까? 집이 어딜까? 집의 위치를 알려줘야 내가 갈거 아니에요. 잠깐만. 집을 좀 알려줘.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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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 말고 플레이어 트래버 찹찹, 찹. 아, 저기구나, 저 위쪽이구나. 아, 이거구나. 아지트, 아하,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리틀 서울이에요. 음 리틀서울이라 락스타가 서울을 좋아하나요? <laughs> 그런가봐요 리틀서울이라서 아 아까는 조금 뭐랄까 암살 임무하면서 좀 이게 뭔가 싶었어요 근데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 저절로 암살 대상이 나타나는건데 그거를 못 기다려서 이런 문제가 생겼네요. 네, 그랬던 것 같구요. 우야! 사이로, 사이로. 바깥으로 나가야겠죠? 집에 갈 거야. 어, 그 속도로 그냥 그 자리에서 멈췄어. 마이노드 힐즈라고 한다면 마이클이 사는 그 동네 아닌가요? 여기 왠지 그 동네 같은데? 여기 잘사는 동네? 오! 출세하는구나 프랭클린! 성공했어 프랭클린 어그그그 그, 그, 아, 슬럼가가 아니에요 전에는 분명히 슬럼가에 살았었는데 와 새로운 흑인 주민이 네, 슬럼가 출신 주민이 성공해서 이 동네로 오게 됐네요 이 동네 잘 사는 동네 아닐까? 아닌가? 조금 위로 올라가긴 하는데 어 근처 집들 되게 좋습니다 어, 기대된다 장난 아니다 오, 이 위로 올라가네. 와, 세상에. 오, 차랑 다 여기 있어. 오, 맙소사. 와, 이게 우리 집이란 말인가? 와, 진짜 예쁘네요. 와, 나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와, 대박이야. 아까 살던 집에 비하면 진짜 여기는 와, 여긴 장난 아니에요. 와! 세상에. 아직 짐을 다안 풀었어. 와, 세상에. 말도 안 돼. 야, 진짜. 말도 안 돼. 와. 와, 장난 아니야. 와. 와 장난 아니야. 세상에. 체력 회복 키트도 있고, 집이라서. 와, 발코니. 와 밖에 나가면 야 경치 봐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진짜 꿈만 같은 집이네요 와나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야어 풀장 있어 이게 우리 집 만든 거죠 풀장인데 풀장 있는데, 풀장 있는데. 야어 벽난로 마법소사 이건 꿈일 거야. 세상에, 벽난로 있어요. 벽난로 집이 엄청 커요. 무슨 집이 아니라, 무슨 기관에 들어온 것 같아요. 네, 무슨... 와 진짜... 어, 차비 있고요. 어, 여긴 뭐야? 온천, 온천, 온천 있어. 온천, 온천이에요. 온천이 있고, 그 다음에 수영장. 오, 수영. 와 수영 와옷 입고 수영해도 난 기뻐 근데 이거 밖으로 어떻게 나가는 거죠? 호호. 오, 좋다. 대박이야. 야, 집에 수영장도 있고요 와, 이 잔디는 누가 깎아주지? 와, 진짜 좋네요. 집에서 뛰어다닐 수도 있어. 이 집이라기보다는, 네, 어, 찹, 안녕, 찹, 아 <laughs> 여긴, 뭔가, 여긴 뭐죠? <laughs> 뭔지 모르겠고. 여기 또 건물이 있어요. 여기또못 들어가네. 네, 아무튼, 어, 굉장히 좋은 집이면은. 아, 여기 차고. 아하. 차고가 있구나. 아무튼, 진짜 좋은 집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 프랭클린이. 성공했습니다. 대박이 났습니다. 야 해냈네요. 프랭클린이 해냈어요. 주방이 없는 것 같다. 아, 주방 여기 있네요. 아, 여기서 요리하는 거야. 주방도 엄청 넓어요. 이게 오븐이에요, 이게? 야 세상에. 와. 야 진짜. 이것도 오븐이죠. 네, 오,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야 대박이다 와인바. 세상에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이런 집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네이 유튜브 시청자분들 중에 부자이신 분들은 어 뭐지? 저게 왜 신기하지? <laughs> 그냥 서민 집인데 <laughs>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네요. 음, 서민들은 저런 집에 사나? <laughs> 네 아무튼. 어, 진짜 좋은 집이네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도심지에서 저런 집 짓고 살려면은 진짜 부자 아니면 안 되니까, 그렇 보통은 이제 그 진짜 무슨 어디 회장님이나 사장님 정도 되지 않으면 저렇게 짓고 살수 없죠. 대부분의 그냥 성냥갑 같은 아파트, 그 아파트에도 못 살아서 난리인데, 오 진짜 이 범죄라는 게. 범죄자들이 이렇게 잘살 수는 없겠죠 네, 없을 것 같은데 게임이니까 네, 게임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아무튼 여, 여기는 진짜 부촌이에요 그죠? 부자들 사는 그런 동네고 네, 다시 도심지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저는 어떤 한 사람이 궁금해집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그가 나옵니다 트레버 어, 바로 근처에 있어요 뭐죠? 토하고 있네. <laughs> 어, 왜, 왜? 옷을 벗고 있어? 어, 트레버 지저분해. 옷 벗고 있어. 브레드 아니야. 아마 가짜이거나 그럴 거야. 걘 죽었어. 녀석의 장례식 사진을 봤다고. 내 말이 맞아. 날 면회 오지 않겠어? 네, 브레드고요. 음, 자 악마가 악마가 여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로스산토스는 어때 우리는 널 보고 싶어 론이죠 정말 보고 싶다 들어봐 요새 용과 미친놈들이해집고 다녔어 어 그래요 네어 론은 또트레버를 보고 싶어 해요 트레버도 인복이 아 인덕이 아예 없는 거 아니에요 저 그렇죠? 인망이 있네요 그래도, 그래도 론론그 친구는 하긴 뭐트레버가 그 가게 차려준 거, 그 회사를 차려준 거니까 그죠? 트레버 필립스 주식회사, 네 거기를 차려준 게 트레버였으니까 트레버를 그리워하는 것도 당연하죠. 네, 아무튼 어, 로스산토스에 새로 나타난 악마가 네, 자신의 외관을 어, 끌고, 네 피커트럭처럼 보이죠? 피업트럭을 네, 끌고, 아이고 부딪혔네. 네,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집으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트레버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지 와. 한국어네. 한글이 써져 쓰여 있네요. 오. 이게 바로 한국어의 힘, 한국어의 힘인 것 같기도 하고. 오. 빅스카이. 큰 달걀 안경. 리즈. 어 진짜 한국 같다. 안경원. 안경이 왜 이렇게.. 안경원 큰 달걀 안경 박정식당 분식 여기가 리틀 서울이라 그런가요? <laughs> 한 카페 한국 음식 가든 식료품점 신선한 야채와 과일 오호 그렇구나 이런 데가 다 있네 로스 산토스는 정말 재미있는 곳이로군요 <laughs> 코리아타운 같은 그런 느낌이죠. 좋구요, 이쪽으로 가면 트레버의 집입니다. 트레버의 집, 아 죄송합니다. 트레버의 집이 아니죠. 트레버의... 집이라 생각되는 어, 트레버의 졸개가 찾아간 집이죠 네 그게 맞는 표현이죠 옷을 벗고 있으니까 가서 뭐라도 입어야 되겠어요 트레버는 뭐 씻지도 않나봐요 굿갓 <laughs> 좋은 사람이죠 그죠? <laughs> but the thing is um, i ain't been with that many women i don't find it easy and, um, and deborah I mean, we're getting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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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 laughs> to you know, but i'm scared that she's going to leave me i mean this is her place and the fornicate there was mr raspberry <clears throat> there. whoa whoa now mr raspberry jam he died a noble death bringing great joy to a lonely man I ain't got a very big penis 게 무슨 상관이야 show 안 me SHOW ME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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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왜 이래 아왜 아, 벗고 그래 아우 아 엉덩이 보여주지마 아. 그러지마 안돼 안돼 아, 앞에 보여주지마 얘왜 이래요? 아 트레블 이상해요 머리는 맨날 떡져있어 얘 예, 예, 목욕좀 시켜주고 싶어 알겠어요 아, 누구도 옆에 사람들이 무서워서 감히 목욕 좀 하라는 얘기를 못해 와 아, 드디어 옷을 입었습니다